안녕하세요. 채다은 변호사입니다. 정통망법 위반, 명예훼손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명예훼손죄의 경우에는 정통망법 위반이든 아니면 일반 명예훼손이든지 간에 항상 허위의 사실을 적시해서 명예를 훼손한 것인지 아니면 진실한 사실을 적시해서 명예를 훼손한 것인지가 굉장히 중요한 쟁점입니다. 왜냐하면 진실한 사실을 적시해서 명예를 훼손했을 경우에는 공공의 이익을 위한 부분이라고 한다면 위법성이 조각되거나 혹은 비방의 목적이 없다라고 판단을 해서 죄가 아닌 것으로 판단하게 되는 경우가 제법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실한 사실을 적시했다 혹은 허위의 사실을 적시했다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더욱이 허위의 사실을 적시해서 명예를 훼손한 경우에는 진실한 사실을 적시를 해서 명예를 훼손한 경우보다 훨씬 더 세게 처벌을 받도록 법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실한 사실이냐 허위의 사실이냐는 죄 유무죄를 가르는 중요한 쟁점이자 처벌 수위를 가르는 중요한 쟁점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내가 이게 완전히 거짓말인 걸 알지만 작심을 하고 이렇게 명예를 훼손한 것과 혹은 사실이 아닐 수도 있겠지라고 생각하고 하는 경우, 혹은 이거 뭐 인터넷에 막 돌아다니는 내용이라 그냥 사실인 줄 알았어요 하는 주장이 먹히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대법원이 판단을 한 게 있는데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인터넷에서 무료로 취득한 정보는 누구나 손쉽게 복사, 가공하여 게시 전송할 수 있는 것으로서 그 내용의 진위가 불명확함은 물론 궁극적 출처도 특정하기 어려우므로 특정 사안에 대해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접속하여 인터넷상의 가상공동체의 자료실이나 게시판 등에 게시 저장된 자료를 보고 그에 터잡아 달리 사실관계의 조사나 확인 없이 다른 사람의 사회적 평판을 저하할 만한 사실을 적시하였다면 가사 행위자가 그 내용이 진실이라 믿었다 한들 그렇게 믿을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다고 보기 어렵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뭔가 찌라시를 받았어, 혹은 인터넷에서 돌아다니는 어떤 뭐 가십거리가 있어 라고 한다면 다들 인식하잖아요. 이게 거짓말일 수 있어. 이게 무슨 여론을 호도하기 위해서 허위의 사실을 뭔가 진짜인 것처럼 뭐 유포를 하고 있는 거야. 혹은 전체 진실한 사실 중에 한 부분, 본인이 보고 싶은 부분만 짜집기를 해가지고 유포를 하는 경우들이 있다는 걸 우리는 모두 사회적인 상식을 가진 사람이라면 인식할 수 있죠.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진짜 진실한 사실인지 아닌지를 확인하지 않고 그냥 인터넷에 돌아다니니까 마치 책임을 다른 데 떠넘기는 것처럼 나는 그냥 유포했을 뿐이야. 나는 이게 허위의 사실인지 몰랐어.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이 내용 진실한 줄 알았어 라고 얘기를 하는 게 먹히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사실조사나 확인을 했었어야지. 결국 사실조사나 어떤 내용을 확인을 하지 않은 그 정도의 노력도 하지 않아 놓고 너는 그거에 대해서 조사도 하지 않아 놓고 이게 사실이었다고 주장하는 거야? 네 주장은 받아들이지 않을 거야 라고 대법원이 봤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온라인에서 돌아다니는 내용을 뭐 유포를 한다거나 이걸 진실한 사실이라고 믿었다는 어떤 주장을 한다는 게 결국은 수사기관에서도 먹히지 않는다. 결국 이게 사실이라는 거에 대해 너가 믿을 만한, 정말 사실이라고 믿을 만한 상당한 이유가 없는 한 그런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것이 대법원의 입장입니다. 따라서 내가 직접 들었거나 확인한 내용이 아니라면 그것을 믿었다라는 주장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될 것이고요. 그렇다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허위의 사실을 적시해서 타인의 명예를 훼손하는 것이 될 수 있으니까, 자, 유죄일 수밖에 없거나 혹은 처벌을 받게 되더라도 강하게 처벌을 받을 수 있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주의를 해야 한다라는 것을 인식을 하시기를 바랍니다.